근데 복도 집요함이 있어야 돼요. 복이나 가피도 간절함, 집요함이 있어야 돼요. 그게 없으면 성공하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공부만 간절함, 집요함이 있어야 되느냐? 아니에요. 복을 성취하는 것도 저는 그렇다라고 생각을 해요. 돈 하나 꾸는 얘기를 해봅시다. 내 친구한테 돈을 꾸고 싶어. 내가 지금 돈이 지금 필요해 라고 했을 때 그 돈을 나 돈 좀 꿔줘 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쟤한테는 나의 관계를 다 봐야지. 이 사람과의 관계, 저 사람과의 관계, 저 사람과의 관계들을 쭉 봐가지고 쟤는 100짜리, 쟤는 50짜리, 쟤는 200짜리, 그리고 쟤한테는 어떻게 얘기해야 될 거야. 이게 다 있죠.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전화해가지고 야, 나 묻고 따지지 말고 그냥 100만 원만 꿔줘 라고 해서 꿔주면 진짜 친구지. 그런 사람은 진짜 몇 명 없을걸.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. 있으면 고마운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잘 살았으면 그렇게 해주면 더 좋고, 줄 때의 기쁨이라는 것도 있거든. 물론 뭐 그러다가 이제 보이스피싱을 당할 수도 있지. <laughs> 그런데 대부분 내가 어느 정도의 금액을 어떻게 맞춰야 된다라고 하면 쭉 계산해야 돼요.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내가 그 돈을, 내가 원하는 만큼의 금액의 돈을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빌릴 수 있다는 얘기를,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 노력과 간절함.